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골드머니 아시안 래피드 이제 결승전과 삼, 사 위전만을 남기고 있는데 어, 삼, 사 위전에서 세계 챔피언 칼슨과 또 세계 랭킹 삼 위 딩리런이 만나게 됐습니다. 어, 두 선수는 뭐 결승에 올라갔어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선수들인데 일단 사 강에서 어, 이제 좀 불의의 일격을 당하면서 삼, 사 위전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칼슨이 백으로 경기하고요. 딩리런이 흑으로 경기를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씨포 English opening으로 들어갔고요. 나이트 전개 후에 흑이 이파이브로 밀고 나왔어요. 요거는 이제 Sicilian Defense를 이제 바꿔가지고 흑백을 바꿔서 하는 건데, 이러면은 백이 첫 수를 먼저 두니까 Sicilian Defense를 좀 유리하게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쓰리 하고요. 자, 나이트 전개됐을 때 퀸이 곧장 비쓰리로 가요. 자, 이거 의도가 뭐냐면 Sicilian Defense에서 백이 이제 디포를 밀면서 이제 중앙에 더 넓은 공간을 차지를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반대로 봤을 때는 흑이 이제 디파이브로 이렇게 밀면서 중앙에 더 넓은 공간을 차지를 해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백이 첫 수를 먼저 두니까 퀸이 곧장 나와가지고 지금 그걸 막은 거예요. 지금 퀸과 폰, 나이트가 여기 디파이브를 지금 차단을 하고 있죠. 자, 그러니까 딩리런이 비숍을 전개해가지고 요 나이트를 때립니다. 자, 그럼 이 나이트를 제거하고 나서 흑이 이제 디파이브로 나갈 수 있는 이제 어떻게 보면 옵션이 하나가 생기는 거죠. 게다가 이제 뭐 캐, 그 kingside castling까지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비숍이 나가는 거는 Sicilian Defense에서 백이 많이 사용하기도 해요. 자, 비숍이 전개되니까 나이트가 그걸 피합니다. 자, 이동하면서 상대 나이트와 이제 비숍을 공격하니까 비숍이 뒤로 빠지죠. 자, 한 가지 여기서 나이트가 이렇게 잡게 되면은 이거는 흑이 기물 하나를 잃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비숍을 나이트가 지키는데 나이트가 공격을 받았으니까 얘가 어디론가 떠나면 이제 비숍이 잡히겠죠. 자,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동하면서 비숍과 나이트를 공격했고 비숍이 뒤로 빠지면서, 자, 흑도 똑같이 여기 지금 디포 칸을 강하게 지키고 있어요. 백이 빠르게 이쓰리 하면서 이제 디포로 이렇게 중앙을 잡을 수 있는 요소가 있었는데 어, 여기서 지금 비숍과 이제 나이트, 폰까지 해가지고 상대의 전진을 지금 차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디쓰리까지만 일단 전진을 했고 흑은 캐슬링을 마무리하죠. 자, 서로 간에 이제 전개를 하는데, 자, 디식스를 보고 나서, 자, 여기서 백이 뒤쪽으로 빠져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중앙에 좋은 자리가 있는데 얘가 다시 뒤로 나오는데, 어, 이제 이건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 지금 폰 구조로 봤을 때 그 폰이 가리키는 방향에서 이제, 어, 이제 선수들이 그 어떻게 보면 그 강점을 갖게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백의 폰들은 상대 퀸사이드 쪽을 지금 향하고 있죠. 특히나 이제 C폰, 처음부터 이제 English opening에서 C폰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퀸사이드 쪽을 확장을 한 건데, 그래서 지금 백은 이 중앙과 이 퀸사이드 쪽 여기서 경기를 풀어가야 됩니다. 자, 반면에 흑은 여기서 지금 디식스를 두면서 지금 이 킹사이드 쪽을 노리고 있거든요. 자, 지금 측면에서의 서로 간의 이제 공격 방향이 달라지는 건데, 근데 측면 공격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중앙이 닫혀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중앙이 닫혀 있는 상황이 아니죠. 그럼 백도 흑도 뭔가 중앙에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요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나이트가 그대로 있는 채로 이제 비숍이 이렇게 이투로 전개가 된다. 이러면 흑한테 이제 어떻게 보면 옵션이 하나가 생기는 건데, 나이트를 제거해가지고 이 중앙의 폰 구조를 닫아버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가 뒤로 빠지고 나면은 이제는 서로 간의 측면 공격이 이제 확실해지는데, 지금, 어, 흑의 공격이 조금 더 빠른 느낌이죠.
왜냐면 백이 좀 중앙에 넓은 공간이 있긴 하지만 queenside 쪽에서 올라가는데 시간이 좀 걸릴 테고, 게다가 백의 킹은 거의 kingside castling의 확정인데, 왜냐면 이쪽이 좀 열렸잖아요. 그래서 kingside castling의 확정인데 이쪽에서 상대가 이제 비숍 전개하고 에프 파이브 밀고 나이트까지 끌고 와서 이제 공격하게 되면 이 측면 싸움에서 자신이 조금 별로 어, 기분 좋은 상황이 아니다 라고 이제 판단을 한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나이트를 뒤쪽으로 이제 후퇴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중앙을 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측면 공격으로 이어지지 않게끔 중앙의 힘싸움으로 일단은 좀 연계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나이트가 이동하면서 얘가 지금 kingside 쪽 지금 이동하려고 준비를 하고요. 비숍 전개하고 나이트 전개, 그 다음 백도 castling을 마칩니다. 자, 그러면 아직까지 그 중앙에서의 그 이제 긴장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뭔가 측면 공격을 되게 저돌적으로 막 이렇게 밀어붙일 수는 없어요. 왜냐면 상대가 측면 공격을 보면은 중앙에서 반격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중앙에서 어떤 힘싸움을 먼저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룩이 이의 칸에 배치돼서 일단은 흑은 여기서 이 폰 그리고 이제 D폰 이용해가지고 중앙에서의 싸움을 이어갈 거고요. 자, 백은 일단 비숍부터 전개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룩을 디 원 칸에 배치합니다. 자, 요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단 룩 배치인데, 어, 룩은 기본적으로 오픈 파일에다 배치하는 게 정석이에요. 근데 지금은 오픈 파일이 없죠. 열려있는 칸이 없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차선책으로 이제 룩을 어디다 배치해야 되냐면, 그럼 열릴 것 같은 파일에다 배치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열릴 것 같지 않은 파일, 예를 들면 여기 비 원 같은 데다 배치하는 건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여기는 열리기가 매우 힘들어요. 지금 앞에 퀸이 또 가로막고 있죠. 지금 어디가 열릴까로 봤을 때, 자, 흑이 좀 이제 폰을 밀, 밀고서는 폰 교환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흑은 지금 이 폰을 밀 거란 말이죠. 왜냐면 룩도 이의 칸에 배치가 됐고 나이트도 있으니까 이 폰을 미는 게 일단 맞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폰을 잡고서는, 자, 그러면 D 파일이 열리겠죠. 그러니까 상대가 밀고서는 교환하게 되면 우리 폰과 교환이 될 테니까 여기서 지금 어, D 파일을 또 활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백으로 이제 거꾸로 봤을 때 백이 이제 어디론가 밀고 올라갈 것 같으면은 여기는 D 폰을 밀겠죠. 그 얘랑 또 교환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D 파일이 열릴 테니까 지금 이제 열릴 것 같은 파일에다가 룩을 이렇게 배치하는 게 좋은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비숍이 뒤쪽으로 빠집니다. 왜냐면 여기 그 씨 파이브 칸이 이제 공격에 노출될 수 있는 그 이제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백이 지금 뭐 D폰을 올린다거나 혹은 나중에 퀸이 빠지고 나서 이제 퀸 사이드 쪽에서 올라오면서 이 비숍이 또 공격당할 수 있는 요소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뒤쪽으로 빼두는 거고, 얘가 뒤쪽으로 이제 감싸고 있어야 또 이제 밝은색 비숍이 전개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백의 퀸이 이쪽에서 지금 비 세븐에 계속 공격을 하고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비숍을 전개하기 위해서라도 이렇게 뒤쪽으로 빠진 거고, 자, 칼슨은 나이트를 이 포 칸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흑이 얘를 잡아내면서 더블 폰을 만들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 더블 폰은 약점이라기보다 뭔가 백이 경기를 좀 풀어가기 쉽게끔 좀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칼슨이 나이트를 이 포 칸으로 배치를 한 거지만, 이렇게 교환이 되면은 얘가 지금 더블 폰이라 약점이기는 해요. 근데 지키기 어렵기도 하지만 상대가 공격하기도 힘듭니다.
그러니까 그 두 가지 조건이 다 충족이 돼야만 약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내가 지키기도 어렵고 상대가 공격하기도 쉬워야 돼요. 근데 요 폰은 지금 흑이 공격하기가 어렵죠. 자, 나이트가 공격하기도 쉽지 않을 뿐더러 지금 비숍이 와가지고 때릴 수도 없습니다. 뭐 퀸이 가서 공격하는 것도 지금 나이트한테 전부 막혀져 있고요. 자, 그러니까 얘는 지금 당장으로서 약점이 아니고, 근데 그 대가로 이제 더블 폰을 가진 대가로 백이 지금 여기 디 파이브 칸을 강하게 잡아갈 수가 있죠. 게다가 상대가 뭔가 킹 사이드 쪽 공격을 이제 엄두도 내지 못하게 여기서 곧장 퀸 빼고 나서 비 포, 씨 파이브 올라가게 되면은 이쪽에서 비숍도 공격하면서 일단 점유율을 잡아갈 수 있죠. 그래서 올라가서 얘랑 교환만 만들더라도 뒤처진 폰이 생기니까 이건 구조적으로 백이 중앙에서 일단 좀 이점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딩리런도 이걸 잡아주지 않죠. 이걸 잡게 되면 더블 폰이 생기긴 하지만 자신이 이제 경기를 풀어가기에 좀 이제 까다로운 부분이 있으니까 잡지 않고요. 자, 여기서 그냥 씨 식스 하면서 자신은 디 파이브로 이렇게 밀게 되면은 상대 지금 나이트를 또 공격하면서 노출되어 있는 얘를 공격하면서 이제 밀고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앙에서 지금 힘싸움을 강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백은 비숍을 씨 쓰리 칸에 배치해서 자신은 이제 디 포로 올라갈 준비를 해요. 그러니까 백은 디 포고 흑은 지금 디 파이브 이렇게 지금 중앙에 대한 싸움을 이어가고 있고, 자, 여기서 딩리런이 나이트를 뒤로 빼요. 자, 이건 이제 어떤 의도, 의도냐면 지금 여기 곧장 디 파이브로 밀게 되면은 이제 백이 나이트를 그냥 교환을 해버릴 거예요. 공격받은 나이트를 교환하면서 이게 지금 퀸으로 못 잡거든요. 왜냐면 여기에 지금 그 퀸에 의해서 지금 공격을 받기 때문에 이제 흑이 폰을 하나 잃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면 이제 더블 폰이 생겨나고 지금 중앙에서 확장은 했지만 요 폰 구조적인 약점을 갖게 되니까 그래서 지금 나이트를 뒤로 빼고 뒤로 빼서 이제 밀면서 상대 나이트를 공격하면서 한 수를 벌겠다라는 의도를 일단 가져가니까 자, 비숍의 위치를 바꾸죠. 자, 바꿔가지고 지금 디 식스 칸에다가 지금 나이트가 이제 공격받았을 때 이동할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듭니다. 자, 폰이 미니까 교환하고 나이트가 올라갔고요. 자, 그 다음에 룩과 비숍을 동시에 공격하고, 자, 밝은색 비숍을 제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중앙에서의 어느 정도 싸움이 조금씩, 어, 이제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자, 흑이 디 파이브를 성공하면서 일단 중앙에서 더 넓은 공간을 차지를 했지만, 근데 이제 백도 이 폰들을 공격하면서 또 풀어갈 수 있는 요소가 있어서 일단 뭐 흑이 크게 우위를 잡았다라고 보기는 조금 힘든 상황이고요. 자, 일단 경기를 조금 더 보면은, 자, 룩이 일단 오픈 파일 상대 룩과 일단 공격을 합니다. 자, 나이트가 뒤에 갔던 애가 다시 나오게 됐고요. 자, 여기서 지 쓰리 하면서 밝은색 비숍을 이제 다른 대각선, 왜냐면 이쪽에서는 지금 별 다른 게 없거든요. 이쪽 가서 뭐 예를 들면 비 파이브까지 간다 그래도 여기도 지금 아무것도 없고요. 그러니까 지금 비숍을 다른 대각선 이용해가지고 뭐 이제 스퀘어라든지 다른 뭐 전술적인 요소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룩이 일단은 doubling 하려고 올라갔고요. 자, 그래서 퀸과 이제 중첩이 돼서 지금 룩을 공격하니까 지금 요 square를 쓸 수가 없어요. 자, 흑의 공격이 조금 더 빠릅니다. 자, 그러니까 룩 하나 교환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숍이 여기 와서 상대 중앙을 공격하죠. 자, 흑이 조금 더 넓은 공간을, 그러니까 중앙에 폰을 배치하면서 일단 잡아가고 있긴 한데, 요 폰들이 지금 상대한테 좀 공격을, 어, 좀 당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게다가 이제, 어, 백은 여기다가 비숍까지 배치하면서 이제 다른 대각선에서도 이제 폰을 공격을 하게 될 거예요.
자, 룩이 어, 퀸과 같은 열에 배치가 되니까 퀸이 피했고요. 자, 여기서 피앙케토 하면서 이제 흑의 폰, 중앙 폰들을 일단 공격을 어, 진행을 합니다. 자, 퀸이 이동해서 폰 공격하니까 룩으로 일단 수비 한번 해줬고요. 자, 여기서 이제 폰을 밀면서 킹사이드 쪽을 공격을 합니다. 자, 흑이 가지고 있는 거는 지금 중앙에서의 넓은 공간과 그때 지금 킹사이드 쪽에 이제 나이트도 있으니까 뭐 폰을 밀어가지고 공격한다거나 뭐 나이트가 이동해서 뭐 에프투를 노린다거나 이렇게 지금 경기를 풀어갈 수가 있어요. 자, 폰을 밀었고요. 교환 한번 해주고, 자, 칼슨이 나이트를 이제 움직여야 될 텐데 여기서 지금 디투로 갑니다. 그래서 지금 디포로 가는 것도 좋은 선택이긴 해요. 지금 좋은 전초기지에다가 나이트를 배치하면 이 비숍의 대각선을 막을 수 있고, 어 근데 얘가 퀸이 도망가고 났을 때 나이트가 뭔가 전진해가지고 공격할 수 있는 포인트는 많지 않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나이트를 이제 뒤쪽으로 빼가지고 요 어두운색 비숍 얘를 지금 노리겠다는 생각이죠. 얘가 잡히게 되면 이 퀸사이드 쪽에서 이제 백이 반격을 성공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요걸 지금 준비를 했고요. 자, 딩리런은 나이트를 이동해서 에프투에다가 공격을 넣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 이제 체크를 당하게 되면은 킹이 이제 위험에 처하게 되니까, 자, 룩으로 요걸 수비를 하는데 여기서부터 힘의 균형이 갑자기 무너지기 시작하죠. 자, 지금까지는 꽤 이제 균형이 맞춰져가지고 중앙에서의 싸움이 진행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흑이 좀 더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 기물 활동성 면에서 지금 백이 비숍상을 가지고선 지금 보시면 요 대각선도 그렇고, 자, 이쪽에서 계속 압박감을 올려가지고 지금 흑의 기물들을 좀 묶여놨단 말이에요. 지금 룩도 그렇고 나이트도 별로 그 활동적인 칸들을 잡지 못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갑자기 균형이 무너지죠. 자, 딩리런이 나이트로 에프투를 잡고 들어가요. 자, 요 전술이 가능한 것처럼 보이지만 일단은 어, 큰 blunder였어요. 자, 뭐냐면 이 룩으로 이 나이트를 잡았을 때 이제 비숍이 이쓰리를 잡고 들어가면서 룩을 핀에 걸고 다음 수에 이렇게 일단 체크가 가능하거든요. 자, 근데 요게 사이수가 들어가면서 백이 어, 경기를 어, 뒤집어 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가냐면 나이트가 씨포로 딱 가서 이 비숍을 공격하면서 동시에 여기 있는 이쓰리 폰을 딱 지키게 되면은 이제 흑의 공격이 어, 망했죠. <laughs> 전부 다 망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핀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냥 비숍을 지키는 것만으로는 안 돼요. 비숍을 그냥 지킨다고 이렇게 피하게 되면은 그냥 나이트를 뺏기면서 이거는 백이 경기를 잡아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뭐 다음 수 이제 비숍이 잡히고 나면 퀸사이드가 이제 무너지는 것도 무너지는 거고요. 나이트가 이동하면서 체크, 하지만 이제 비숍과 교환하고 나서 백이 요 나이, 나이트로 비숍을 잡으면서 일단은 어, 상대한테 항복을 받아내죠. 자, 왜냐면은 나이트가 이동하면서 또 한 가지는 이 에프 세븐에 대한 공격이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흑이 요 나이트를 잡게 되면은 체크 한번 당하고 뭐 어디로 피하건 상관없이 지금 비숍의 대각선이 있기 때문에 체크메이트로 어, 백이 경기를 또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좀 호기롭게 여기서 지금 에프투 잡으면서 이 대각선 살려가지고 이기나 싶었는데, 자, 근데 이제 나이트 씨포를 놓치면서 여기서 이제 칼슨이 경기를 어, 승리하게 됩니다. 자, 일단 경기를 살펴봤는데 뭐, 뭐 후에 잠깐 균형이 한 번에 무너지긴 했지만 이 중앙에서의 이 선수들 싸움, 그러니까 중앙에서 눈치 보면서 이 나이트 막 움직이고 했던 요 싸움이 굉장히 좀, 어, 백미였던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결과 잠깐 보여드리면, 자, 칼슨이 첫 번째 경기를 따내고 이제 나머지 경기들을 이제 내리 비기면서 일단 첫 번째 날 승리를 거두게 됐고요. 자, 결승에서는 아로니안이 아르테미에프를 이 점 오 대 일 점 오로 잡아내게 됐습니다. 자, 일단 첫째 날 경기는 끝났는데 또 이제 사 강에서는 첫째 날 이겼던 선수들이 둘째 날 지면서 이제 다 떨어졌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또 결승에서도 어떤 또 이변이 생겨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저는 또 내일, 어, 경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만나요.